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에서는 두 가지 파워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먼저 하제누리의 파워시스템, 하제누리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하제누리입니다.
네, 오늘 quadruple witching day입니다. 자, 앞서서는 1930선에서 1960선까지 어떤 시장의 변화가 있다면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하제누리 전문가님, 오늘장 전략 어떻게 세워야 할지 또 종목을 보는 핵심 포인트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오늘장 전략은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강한 업종을 종가권에 주목하자, 이렇게 조금 구체적인 타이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시장의 지수는 어느 정도 부담감이 분명히 있는 시점까지 와 있고요. 치고 나가기 위해서는 강력한 모티브가 필요한 상황이죠. 자, 마감된 외국의 시장 상황을 보면 다우지수도 상승은 했습니다만 장중 내내 그 흐름 자체가 줄어드는 모습 화면 보시는 대로요. 또한 그 독일 지수 움직임도 역시 마찬가지죠. 종가권의 상승을 유지했습니다만 탄력이 강한 모습이 아니었고, 프랑스 지수도 마찬가지로 장 중간 움직임하고 종가 움직임하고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우리 시장에서도 예외가 아닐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의 변동폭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그 폭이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폭이 작기 때문에 신중하게 종가권을 주목하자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핵심 포인트를 보게 되면 일단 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제 상당히 많이 유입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변동성이 어제 같은 경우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역시 그 부분은 예외가 아닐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프로그램 매매 강도하고 역시 어제 말씀드린 대로 각 종목별 프로그램의 영향력, 이 정도는 분명히 체크하시면서 종가권 매매 시점을 찾아주셔야 되겠고요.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큰 종목도 사실 오늘 같은 날에는 프로그램의 영향력보다 조금 작은 종목은 그런 부분에서 반등 시도 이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겠죠. 또한 전일 수급이 강한 종목, 어제 같은 경우 프로그램이 강했기 때문에 프로그램으로 수급이 강한 종목도 있겠습니다만, 자, 프로그램이 아닌 자기 매매로 인한 수급이 강한 종목이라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장 움직임보다는 조금 더 탄력적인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일 수급이 강한 종목을 봐주셔야 되겠고요. 앞서 전략의 타이틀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외국인의 매수 업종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외국인들이 시장을 강력하게 주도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외부적인 글로벌 재료의 영향을 받게 되면 외국인의 방향성이 시장을 끌어가는 견인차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매매 업종에 대한 부분은 역시 오늘도 꼼꼼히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간 외국인이 관심을 갖고 있는 업종은 어느 쪽이죠?
아무래도 외국인은 IT 업종에 대한 부분을 여전히 유효하게 보고 있는데 최근 들어선 철강과 기계 쪽, 또 건설 업종에 대한 부분도 움직임이 있고요. 사실은 그 지수 관련성이 좀 떨어지는 종목 중에서는 제약업종에 관련된 부분도 매수 움직임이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코스피 어제 종가가 1950포인트 나왔습니다. 어제 주가가 강세였는데요. 오늘 코스피 지지와 저항선은 어떻게 될까요?
어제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지수가 강세 모습이었죠. 야간 선물 시장이 살짝 강보합권, 또 외국 뉴욕 증시나 유럽 증시의 상승폭도 크지 않은 부분을 봐서는 어느 정도 상승의 움직임이 어제 선 반영됐을 부분도 감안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지수는 어제 1950포인트대까지 올라선 모습을 보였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여백의 공간이 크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최근 들어서 장중 고점이 아닌 종가권의 고점이 1957포인트, 바로 이날이죠. 14일 날, 지난달 14일 날. 그래서 이 지수대를 가시적인 밴드권의 상단 부분 1957포인트를 상승 가능한 밴드권의 상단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고요. 하단 부분은 1934포인트까지 좀 낮췄습니다만 20일 이동 평균입니다. 워낙 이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하는 것이 프로그램에 따라서 좌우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겠죠. 밴드권의 하단 1934포인트, 밴드권의 상단 1957포인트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 현금 비중은 어제 8대 2로 유지해 주셨는데요. 어제 지수가 또 50선까지, 1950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할까요?
네, 전체 그 시장의 움직임이 상승을 지속적으로 하기에는 부담 있는 지수대까지 올라왔다는 점, 또 이벤트, 가장 큰 이벤트가 남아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시장의 대응력을 좀 높일 수 있는 차원에서 7대 3으로 비중을 좀 낮출 건데요. 예전에 QE1 또 QE2가 진행됐을 때도 실질적으로 그 시점 뒤로는 살짝 눌림이 나왔다가 상당 기간 상승을 지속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QE3가 실행된다고 하더라도 눌림이 나올 수 있고, 혹여라도 QE3가 실행되지 않는다면 시장이 일단 실망매를 내뱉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대응력을 높이기 위한 차원에서 현금 비중을 좀 더 높이는 것으로 7대 3으로 오늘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QE3가 나와도 재료 노출이고 나오지 않아도 시장은 실망할 수 있다. 자, 오늘의 하제누리 전문가의 파워시스템 전략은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강한 업종을 종가에 주목하자입니다. 관심 섹터는 어느 쪽이죠?
일단 그런 부분, 수급적인 면이 전체 조건으로 깔려 있는 가운데 기술적 반등이 큰 종목이다, 이렇게 타이틀을 좀 달아볼 건데요.
네.
첫 번째 종목은 남해화학을 좀 보겠습니다. 남해화학은 물론 기술적으로는 움직임이 아직은 크지 않은 모습이고 현재 분홍색 가로 막대가 표시된 부분은 매물대를 표시하는 거죠. 이 매물대 움직임이 어찌 진행될 것이에 대해서 조금은 더 횡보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주가 움직임이 수급적인 면을 가지고서 확인을 해본다면 기관 쪽의 매수가 일주일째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나름대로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 차원이라서 관심을 좀 가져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하이트 진로를 보겠습니다. 어제 모처럼 양매수가 유입된 종목이죠. 하이트 진로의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 최근 들어서 음선이 3일 연속 진행되면서 길게 차트를 보게 되면 바닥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는데 두 종목 다 공통적인 특징은 현재 주가가 최근 들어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실려 있는 쪽에서 머물러 있다는 점, 그만큼 하방 경직이 상대적으로 강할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는 부분이고 이건 거꾸로 얘기하면 quadruple witching day 변동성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좌우된다면 상대적으로 운신의 폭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조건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짧은 매매로서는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으로 두 종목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제누리 전문가, 오늘 짧은 매매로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은 거래량이 실려 있으면서 이 저점이 다져지고 있는 종목들이죠. 남해화학과 하이트 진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략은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강한 쪽의 종가 매수 관점입니다.